안녕하세요. 주부팔름입니다. 재료 소개할게요. 깨끗하게 씻은 콩나물 크게 한 주먹인 백이십 그램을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는 그릇에 물기가 있는 상태로 넣어줍니다. 물 밥숟가락으로 다섯 스푼인 약 이십오 밀리리터 부어줍니다. 소금 야박하게 톡톡 뿌려줍니다. 뚜껑을 덮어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삼 분 삼십 초간 돌려줍니다. 전자레인지에 돌린 콩나물은 이렇게 생겼어요. 아래 물은 사용하지 않고 콩나물만 건져 사용할 거예요. 파를 아주 잘게 잘라줍니다. 소스를 만들 그릇에 파를 부어줍니다. 간장 밥숟가락으로 세 스푼, 생수 밥숟가락으로 세 스푼, 들기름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, 프락토 올리고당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섞어주세요. 이 소스는 냉장 보관해 주시고요. 그릇에 인심 좋게 밥 두 스푼 넣어주세요. 두부 이분의 일 모 조금 안 되는 양인 약 백삼십 그램 넣어주세요. 콩나물을 모두 올려주세요. 소스 넣고 비벼주세요. 비비고 나니 양이 정말 한 바가지죠? 여기에 매일 먹은 무반찬을 올려 먹으면 더 맛있어요. 맛있어요? 살 빠져요. 콩나물 한 봉지 사백 그램을 준비합니다. 콩나물 그냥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팬에 콩나물을 넣어주시고요. 올리브유 밥숟가락으로 두 스푼, 진간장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, 마늘 밥숟가락으로 삼분의 일 스푼. 마늘을 빼시거나 청양고추를 다져 넣어도 괜찮아요. 고추장 밥숟가락으로 이분의 일 스푼, 고춧가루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. 뚜껑을 닫아주세요. 불을 그냥 가장 약한 불로 해주세요. 이대로 십오 분간 익혀주세요. 콩나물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이어서 뚜껑을 덮고 약한 불로 익히면 타지 않아요. 십오 분 후 뚜껑을 열어주세요. 삼 분간 중약불에서 수분을 날리며 볶아주세요. 참기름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휙 참깨 갈갈갈갈 갈아서 넣어주세요.
잘 섞어주시고 불을 꺼주세요.
밥 조금 넣고 비벼 드셔도 됩니다. 남은 콩나물은 반찬통에 넣고 냉장 보관 후 드시면 됩니다. 이 레시피는 전 식단으로 십팔 킬로그램 감량 후 필라테스 학원을 다니는데 오 개월간 삼십삼 킬로그램 감량한 학원쌤에게 배워온 레시피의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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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? 살 빠져요!